자, 그러면 이어서 또 문제를 풀겠습니다. 어, 문제는 기출문제집 팔십, 칠십오 페이지, 문제는 팔십구 번. 경제 파트가 어느 정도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한 열 문제 정도만 풀면 다 끝납니다. 자, 어, 보면 팔십구 번 칠십오 페이지, 어떤 부동산에 대한 수요 및 공급함수가 각각 디원 이퀄 구백 마이너스 P, S는 이퀄 이피다. 소득 증가로 수요 함수가 어, 디투는 이퀄 천이백 마이너스 P, 기본적 수요가 삼백이 더 증가됐어요. 소득 증가로. 탄력성은 변화가 없고 마이너스 일로, 탄력성 일로 변한다면 균형가격과 균형거래량은 어떻게 변하는가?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이제 그냥 이퀄로 놓고 수요 함수 이퀄 공급함수 이퀄로 놓고 풀어서 P나 D를 균형가격과 균형거래량을 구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따라 그렇게 풀어보면, 자, 이제 디원은 이퀄 구백 마이너스 P, 탄력성은 일이에요. 그 다음에 S, S는 이퀄 여기서 이피다. 기본적인 공급량이 없네요. 그냥 가격에 의해서만 공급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일 원이면 둘, 이 원이면 공급 두 개, 네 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수요가 변했는데, 요건 기본적 수요가 구백에서 소득 증가로 가격과 상관없이 천이백, 그리고 마이너스 P, 탄력성 일 이렇게. 그러면 먼저 요걸 풀어보면, 자, 그러면 구백 마이너스 P는 이퀄 그래서 이피, P가 이쪽으로 이항하면 삼 피, 그러면 구백, P는 이퀄 삼백 원, 가격, 균형 가격 삼백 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풀어보면 이렇게, 그러면 이게 얼마입니까? 이피는 이퀄 천이백 마이너스 P, 요리 이항 가면 삼 피 이퀄 천이백, 그 다음에 P는 이퀄 삼, 사, 십이, 사백 원. 그래서 가격은 삼백 원에서 사백 원으로 올랐다.
거래량도 물어봤네요. 거래량은 어, 첫 번째 어, 그 수요가 증가하게 되기 전에 변, 어, 요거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삼이면 이게 육백. 그 다음에 또 사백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돼요. 이게. 그래서 이게 B는 이걸 사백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러면 천이백에서 사백 빼니까 얼마냐? 팔백 개. 그래서 거래량은 육백에서 팔백으로 이백이 늘어났고 그 다음에 가격은 백 원이 올랐다. 그래서 균형 가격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오르고 거래량은 육백에서 팔백만 원으로 팔백 제곱미터로 늘어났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네요. 문항 일 번이. 이렇게 풀면 되고 뒤로 넘어가서 구십 번. 어, 외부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외부 효과에는 부의 외부 효과, 부의 외부 효과를 외부 불경제라고 그러고 정의 외부 효과를 외부 경제라고도 합니다. 경제라는 건 유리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에코노미라는 뜻은 외부 불경제는 불리하다 이 뜻입니다. 자, 이거 맞고 그 다음 이 번 외부 효과는 생산 과정에서 발생할 수도 있고 소비 과정에서 발생할 수도 있다. 자, 외부 효과, 염색 공장이 부의 외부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고 소비 과정, 어, 소비 과정은 예를 들어서 소비 과정 부의 외부 효과. 자, 지금 꽃시장에서 꽃을 사와가지고 그래서 꽃을 보고 있어요. 꽃을 집안에다가 뭐 창문에다 놔뒀다 이거야. 창문에 창문에 놓았다. 창문에다 이제 놓으면 지나가는 나그네, 지나가는 나그네가 꽃을 보고 만족을 느껴요. 그러면 이 꽃시장의 공급자는 이 사람한테 이제 돈 받고 팔았지만은, 그러지만 나그네가 창문에 놓여있기 때문에 이거 보니까 꽃이 참 아름다워서 만족을 느꼈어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만족감을 천의 만족감을 줬다면 지나가는 나그네는 한 이백의 만족을 느꼈다. 꽃이 참 잘은 안 보이니까. 그렇다면 이런 거를 소비 과정에서, 꽃을 소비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에게 추가로 영향을 또 좋은 영향을 줬다. 그러면 이걸 정의 외부 효과인데 소비 과정에서 발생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맞고, 이제 삼 번을 읽어보면 생산 과정에서 외부 불경제, 염색공장 같은 경우죠. 발생시키는 재화 공급은 시장에 맡길 경우에 그 재화는 사회적 최적 생산량, 효율적 생산량보다 과대하게 생산하고 있다. 아까 설명했죠. 염색공장은 공장 폐수 처리 비용을, 자, 한번 더 설명하면, 염색공장이 이제 어, 시장 여기를 나타내면 요 가격이고 요 수량이다. 염색공장의 공급 곡선, 염색공장의 물건에 대한 수요 곡선. 근데 염색공장의 염색 물건, 염색에서 물건이 나오는 과정에서 공장 폐수가 나와요. 그래서 공장 폐수를 염색공장에서 직접 처리한다면 요만큼의 폐수 처리 비용이 들어가. 그런데 가격이 올라가면 수요자가 안 살 것 같아서 그 자기가 폐수를 직접 오염을 처리하지 않고 그냥 한강물에 살짝 내보냈어. 안 들어갔어, 돈을. 그렇게 해서 원래 처리했다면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서 수요자가 안 사가지고 요만큼이 줄어들었을 텐데, 그래서 이렇게 줄어들어서 생산한 것이 효율적 생산이다. 왜? 비용 들어갔으니까 자기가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데 한강물에 버려버려서 엉뚱한 제삼자인 서울시민이 세금을 내고 있다. 이런 관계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한강물에 버려버려서 비용이 안 들어갔으니까 요걸 생산하고 있어요. 요거 현재 생산하고 있어요. 현재 생산량. 따라서 현재 생산량은 적절한 생산량보다 지금 과대하게 생산하고 있다. 이걸 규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죠. 폐수 처리 비용만큼 세금을 부과하는 거예요. 세금. 세금을 부과하면 결과적으로 세금을 내야 되니까 결국 올려서 팔으려고 하는데 수요자가 또 저항을 해서 요 정도밖에 공급을 못 올렸고, 그래서 이거는 수요자한테 받아냈고 나머지는 자기가 공급자가 돈을 더해서 내야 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효율적 생산량으로 이렇게 줄어듭니다. 세금 때문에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러면 효율적 생산을 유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장 폐수가 있을 때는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서 세금을 부과하면 현재의 과대 생산은 수정이 돼서 효율적 생산량으로 유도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현재의 생산은 효율적 생산량보다 과대하게 생산할 경향이 있다. 맞아요. 사 번. 외부 효과는 어떤 경제주체의 경제활동의 의도적인 결과가 시장을 통하여 다른 경제주체의 후생에 영향을 주는 거다. 염색공장이 서울 시민의 건강을 해치려고 의도적으로 한강물에 버린 건 아니고 자기가 염색공장 폐수 처리 비용을 부담 안 하려고 버린 것이기 때문에 이 공장 어, 염, 그 외부 불경제를 발생시키는 이런 생산의 주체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어, 그 부, 부의 경제를 갖다가 어, 부의 외부 효과를 발생시킬 의도적인 어, 의도를 가지고 하는 행위는 아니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의도적인 결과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후생에 염색공장 폐수를 한강물에 버려서 서울 시민의 건강을 해칠 의도로 한강물에 버린 것이 아니고 자기가 처리 공장 폐수 비용을 부담 안 하려고 한강물에 살짝 버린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요거 틀렸어. 음, 의도적으로 어, 나쁜 영향을 주려고 의도적으로 한 것이다. 이건 아니야. 틀렸어. 오 번. 토지이용 행위에서 발생하는 외부 불경제는 토지이용 규제의 명분이 된다. 우리가 이제 전용 주거지역과 또 공업지역, 전용 공업지역, 이거는 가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폐수 나오니까. 그렇게 그, 어, 전용 주거지역을 쾌적성을 지켜주고 공예성, 어, 그 공장들은 어, 또 전용 공업지역이 모여서 이렇게 그 옆에 나쁜 영향을 안 주도록 하는 것은 어, 이제 그 외부 불경제를 차단시키는 건데, 이렇게 차단시켜서 어, 이제 쾌적한 주거환경을 확보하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정부에서 이렇게 토지이용 규제를 해야 된다. 그 명분이 되겠죠. 이렇게 차단, 이제 그 나쁜 영향을 주는 것을 차단시키는 의도가, 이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토지이용 규제를 이렇게 전용 공업지역에서 들어설 수 있는 물건, 아, 물, 저, 이제 또는, 어, 전용 주거지역에서 들어설 수 있는 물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규제한다. 맞아요, 이게. 그죠? 명분이 된다. 그 다음에 구십일 번. 토지 부동산 시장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자료는 그 성격에 따라서 일정 기간에 걸쳐서 양을 측정하는 유량, 기간, 이 필요한 게 유량, 시점에서 봐가는 것이 저량, 자료와 일정 시점에서 양을 측정하는 저량자료로 분석할 수 있다. 다음에 저량자료에 해당하는 건 어떤 것이냐? 순영업소득 일 년 동안에 얼마나 이익이 생겼냐? 유량. 그 다음에 연간 이자 얼마냐? 일 년이기 때문에 유량. 그 다음에 월 임대료 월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유량. 그 다음에 부동산 관리 월급여 이게 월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유량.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회사의 자산가치는 시시각각으로 변하기 때문에 요게 저량. 그 다음 구십이 번. 아파트 신축에 필요한 원자재 가격이 하락하였을 때, 그런 이제 건설업자 입장에서 좋다고 해야 돼요. 수요자를 지금 음, 어, 대하여 이야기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공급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건축자재 값이 하락하였을 때 이 아파트의 임대료의 변화를 경제학 관점에서 장기와 단기로 나누어서 설명한 것 중 옳은 것은, 자, 그러면 한번 보면, 자, 지금 이제 건축 원자재 값이 하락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있는데, 그럼 공급곡선, 수요곡선, 요거는 생산, 가격, 건축물의 가격이나 생산비, 이쪽에는 공급량이나 수요량. 자, 이렇게 됐는데 건자재 가격이 하락했어요. 그러면 생산비가, 공급곡선의 의미가 뭐예요? 생산비 이만큼 들어가서 시장 가격 이만큼 받아야 된다. 원자재 가격이 떨어져서 얘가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공급곡선이 밑으로 가. 생산비가 줄어들었으니까 S 다시 하락하였을 때, 그러면 이제 아, 그 하락하였을 때 임대료의 변화를 경제학적 관점에서 단기와 장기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는 것은, 그러면 임대료가 내려가지. 임대료가 내려가지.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생산비가 싸져서 시장 가격 일단 이렇게 받아. 단기적으로는 시장 가격을 이렇게 받았는데 어, 생산비가 내려간 바람에 요만큼의 마진이 생겨. 그래서 단기는 공급량을 늘릴 수 없는 짧은 기간이고, 장기는 공급량을 늘릴 수 있는 그 장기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초과이윤을 발생시켜. 근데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그 생산비가 다운됐기 때문에, 그래서 마진이 생기니까 계속 공급을 증가시켜서, 그래서 이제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오게 되면, 그러면 장기적으로는 공급이 이제 늘어난 거죠. 자, 그러면 설명을 보니까 옳은 거. 임대료 올라간다. 일, 이 번 틀렸어. 삼, 사, 오 번 임대료 변화가 없다. 그냥 이렇게 받는 거예요. 다만 생산비가 다운됐기 때문에 마진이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결국 마진이 생겨서 공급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간이 장기고 공급량을 증가시킬 수 없는 것이 단기니까 단기적으로 공급을 증가시킬 수 없고 초과이익을 얻고 있어요. 장기적으로 마진 때문에 공급을 증가시키면 이렇게 오잖아요. 그래서 어, 임대료가 하락한다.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사 번이 답이죠. 임대료 단기적으로 변함이 없고 장기적으로는 마진이 생겨서 공급 증가 되니까 공급 증가량이라 해서 가격이 떨어져서 여기까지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 이렇게 되죠. 구십삼 번 어떤 도시의 임대주택 공급함수는 Q는 꼴 백이고 이건 탄력성이 제로예요. 왜냐면 이게 공급, 이게 다시 그려보면 공급함수 얼마냐? S 사백이다. 그럼 어떤 경우가 이렇게 생기냐? S는 이퀄 사백 플러스 영 피. 따라서 공급 가격이 아무리 바뀌어도 영을 곱해보니까 변화가 없고 그래서 그냥 공급량은 사백이 된다. 그러면 공급 탄력성은 제로라는 얘기야. 공급 탄력성은 제로. 그러면 이걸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수직. 공급 탄력성 제로다. 이게 얼마냐? 이게 사백이다. 이렇게 그어지겠죠. 공급 곡선이. 어, 이렇게 되고, 어, 이제, 그러고, 이제, 단기 공급함수는 그렇게 되고, 장기 공급함수는 이제 이피 마이너스 백이다. 장기 공급함수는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올, 올라가도 공급을 증가시키지 못하니까 수직으로 나타나고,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올라가면 어, 그 공급을 늘릴 수 있다. 기계설비도 투자하고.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공급함수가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어떻게 올라가냐? 어? S는 이퀄 그래서, 그래서 이피 마이너스 백. 그래서 이피, 이피 마이너스 백이다. P가 제로일 때 얼마냐? 마이너스 백이니까. 그러면 요, 요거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P가 영일 때, P가 영이면 공급 곡선이 마이너스 백이잖아. 그래서 여기야, 여기. 마이너스 백. 그래서 공급 곡선이 어떻게 그어지냐? 요렇게 올라간다, 이제 요렇게. P가 제로일 때 마이너스 백이고, 그렇게. 자, 그래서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임대주택에 대한 수요함수는, 수요함수는 D는 이퀄 단기 공급함수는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Q는 이퀄 백이고 S는 이퀄 백이고 백이고 사백은 어디서 예를 든 건가? 이건 예, 사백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게? 예를 든 거네, 이거. 요, 요 문제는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여기는 이제 그 단기는 이렇게 되겠죠. 단기는 요 문제와 똑같이 이렇게 써본다면 단기는 이렇게 되겠죠. S는 이퀄 백 플러스 영 곱하기 P. 가격이 아무리 움직여도 영이니까 아, 이거 더하기지 참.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백이다 이거예요. 단기는 이게 백이다. 백이다. P가 제로일 때, P가 제로일 때 여기서는 백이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얼마를 지나가냐? 여기는 P가 제로일 때, P가 제로일 때, 맞아요. 이거 P가 영이면 여기잖아, 여기. 제로일 때, 그, 아, 이거 잘못 그렸네. 이 이렇게 된 게 이렇게 그려져야 되네. 너무 빨리 하니까 그렇네요. 천천히. 자, P가 제로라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P가 제로일 때 어떻게 되는 거냐? P가 제로일 때 공급량이 마이너스 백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니까 P가 제로이면 여기잖아. 일 때 공급량은 마이너스 백이다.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고 왼쪽 가면 마이너스지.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가 백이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그 P가 제로일 때 여기서 마이너스 백이다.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우상향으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공급 곡선이. 그래서 P에다 제로를 집어넣었더니 바로 마이너스 백이 되더라. 이거 P가 제로인 선이잖아. 이게 마이너스 백이다. 그러면 이 절편은 얼마이냐? 그러면 S가 제로일 때잖아. 이게 S가. 그러면 이거 제로일 때 이 P는 이퀄 마이너스 백이니까 그러면 어, 이 절편은 얼마냐? 그럼 P가 이 P는 이퀄 백이니까 그러면 P는 이퀄 얼마야? 오십. 따라서 가격이 오십일 때 공급량은 얼마냐면 영이다. 영 원일 때는 마이너스 백이다. 공급량. 그렇게 이제 되겠죠. 이게 요걸 그래프를 제대로 그려본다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만약 정부가 임대주택의 호당 임대료를, 호당 임대료를 호당 임대료를 이제 그 장기 공급함수이고, 그 다음에 수요함수는, 수요함수 어디 있어? 수요함수, 수요함수. 수요함수를 그려야죠. 수요함수를 그려보는데 수요함수가 어떻게 되냐? 그래서 수요함수는 이백 마이너스 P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수요함수가 그어졌다. 이백 마이너스 P로 그어졌다. 이백 마이너스 P로 이렇게 그어졌다. 이게 수요함수가 이랬을 때 단기 공급함수 얘하고 만나는 점이 있고, 또 단기 공급함수 얘하고 만나는 점이 있고 그럴 텐데, 지금 이제 요 그래프로만 일단 그려봤고, 그 다음에 수요함수는 장단기가 변함이 없이 D는 이퀄 이백 마이너스 P다. 만일 정부가 임대주택의 호당 임대료를 구십만 원으로 통제할 경우에 임대주택의 부족량은 단기와 장기에 각각 얼마인가? 그러면 그냥 수식으로 놓고 풀어요. 그러면 단기 공급함수는 S는 이퀄 백이니까 백 이퀄 수요함수는 단기나 장기나 똑같으니까 이백 마이너스 P고, 그렇게 되면 결국 P는 얼마냐? 백 원이 된다. 단기적으로 P는 얼마냐? 백 원이 된다. 그죠? 그 저기 요걸 나타내면, 그러면 단기적으로 이것이 백이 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 그 공급량은 얼마인가? 요 백 개가 되면 수요량과 공급량은 백 개죠. 이백 빼기 백이니까 백 개다. 그 다음에 그, 아, 이제 부족을 나타내지. 참, 부족, 부족. 이게 지금 얼마나, 어, 부족하느냐, 그 얘기죠. 얼마나 부족하냐. 자, 공급은 무조건 백 개예요. 무조건 백 개예요. 자, 이거를 다시 깨끗하게 그려요. 공급은 무조건 백 개예요. 가격이 상관없이. 이건 단기. 그 다음에 수요함수가 이렇게 그어져. 수요함수가 그어지는데 이 수요함수가 어떻게 그어지냐면 D는 이퀄 이백 마이너스 P야. 이백 마이너스 P. 그랬을 때 이제 그 균형 가격은 얼마일 것이냐 하면 아까 말했듯이 이게 그 여기 S가 백이니까, 응? S는 이퀄 백이니까 얘를 이퀄로 놓으면 백 이퀄 이백 마이너스 P니까 P가 저쪽으로 이항 가면 P는 이퀄 백이잖아. P가 이퀄 백이야. 여기에서 이제 만나는 거야. 여기서 이 높이가 백이야. 이 높이가 백. 이 가격, 균형 가격이, 가격이 백이다. 균형 가격이 백이다. 그러면 어, 하여간 공급량도 무조건 이게 백인데, 공급량도, 왜냐면 어, 그 공급량도 S는 이퀄 백이니까, 근데 이게 영 피가 앞에 있어가지고 탄력성이 제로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공급량 무조건 백이다. 그리고 근데 균형 가격도 또 백이야. 이렇게 이퀄로 놓고 이렇게 푸니까 백 이퀄 이백 마이너스 P, 이게 공급 이퀄 요거 수요 놓고 보니까 결국 가격도 백이 나와. 이런 상황인데, 근데 이제 그 가격을 얼마로 어, 통제하냐면 구십만 원으로 통제한대. P를. P를 구십만 원 통제한다. 그러면 균형 가격이 백인데 이걸 구십만 원으로 통제하면 이 이상 받지 말라 이거요. 이 이상. 이 이상 받지 말라. 이렇게 되니까 각자 공급함수하고 수요함수하고 이제 집어넣어 보면 돼. 근데 여기다가 구십만 원 집어넣어나마나 공급은 무조건 백 개야. 공급은 무조건 백 개. 왜? 아, 그, 뭐, P 곱하기 앞에 영이 있으니까 구십 원을 집어넣었던, 얼마를 집어넣었던 무조건 백 개야. 공급량은 백 개. 공급량은 백 개. 그럼 수요량은? 수요로 곡선은 이거잖아. 이게. 수요 곡선 이거니까. 이걸 구십을 집어넣으면, 구십을 집어넣으면, 그러면 이백 마이너스 구십이니까 백십이다. 그래서 수요량은 단기, 어, 그 공급함수하고 수요함수하고 풀었더니 공급은 백 개고 수요는 백십 개니까 단기적으로 얼마나 이제 공급이 부족하냐면 열 개가 부족해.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임대주택 공급은 열 개가 부족하다. 열 개 부족을 나타내고 있는 게 일, 이 번이야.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이제 장기 공급함수를 끌어와야 되잖아요. 장기 공급함수는 뭐예요, 이게? 그 이피 마이너스 백이잖아. 이피 마이너스 백. 그래서 장기 공급함수는 이피 마이너스 백. 이피 마이너스, 아이고, 이피 마이너스 백. 이게 공급함수. 수요는 변함없이 똑같으니까 이백 마이너스 이게 그 P가 된다. 그랬을 때 이제 그 장기 공급 가격은 그럼 얼마에 이게 해당이 되냐 따져보면 얘가 일이 가면 삼 피가 되고 얘가 이리 가면 플러스 돼서 삼백이 되니까 장기적으로도 가격이 결국 백 원에서 이렇게 결정이 돼요. 장기적으로도. 그래서 장기적인 공급함수를 그려서 보면 얘도 공급함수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게 장기 공급함수 이게 얼마였어요? 장기 공급함수가 이피 마이너스 백, 이피 에스 투 장기 공급함수가 이피 마이너스 백. 만난 점을 풀어봤더니 결국 똑같이 가격이 여기더라. 근데 균형 가격을 요건데 백 원, 백, 백만 원인데 이거 구십만 원으로 통제하니까 그러면 이때 어, 공급량은 얼마고 수요량 얼마냐? 구십을 집어넣어. 구십을 집어넣으면 수요량은 백십 개예요. 공급함수에다가 집어넣어 또 구십을. 구십을 집어넣었더니 이, 구, 십팔, 백팔십 개에서 백 개를 빼니까, 그죠? 여기다 구십 원으로 통제한다고 그랬으니까 구십으로. 그러면 이 피니까 이, 구, 십팔, 백팔십에서 백을 빼니까 공급은 결국 팔십 개인 거야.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공급은 팔십 개고 수요는 백십이니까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는 공급이 삼십 개가 부족한다. 그래서 답이 장기적으로 열 개 부족하고 공급이 장기적으로 삼십 개 부족한다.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런 경우는 그냥, 어, 저기 통제하는 가격을 수요 공급함수에 집어넣어서 공급량 몇 개인데 수요량 얼마이어서 얼마나 공급량이 부족하냐 이걸 어, 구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십 분 지났기 때문에 여기서 어, 수습하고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